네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, 스틸시리즈 Arctis Nova 쓰리엑스 엑스박스용 wireless 헤드셋인데요. 그 이전 마이크보다 두 배 더 강화된 ClearCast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고, ClearCast 에이아이 noise cancellation이라는 소음 제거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소프트웨어죠. 어, 일단 목소리는 완전히 깨끗하게 잘 전달되는 것 같고, 어, 이제 간단하게 타건 테스트로 소음이 얼마나 잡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수음 표시가 따로 안 뜨는 걸 보니 크게 잡히진 않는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이동한 중에도 키보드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리진 않는 것 같습니다. 네, 테스트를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